안녕하십니까, 이애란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은 그 북한에서 정치 장교로 계셨던 심주일 목사님을 모시고 어, 이 한반도의 급변하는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들어가기 전에 잠깐 어, 화면 좀 보겠습니다. 아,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 한반도에서 이 종전협정을
에서 북한에 대한 다양한 제안을 담은 한반도 평화 구상을 밝혔습니다. 이번이 북한의 마지막 기회라면서 비핵화를 이룬다면 종전선언과 함께 평화협정을 체결하겠다고 했습니다. 김보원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독일 통일조약 협상이 이루어진 베를린 알테스 슈타트하우스에서 페르버 재단 초청 연설을 했습니다.
북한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요. 가장 좋은 시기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전제로 종전선언과 함께 관련국이 참여하는 한반도 평화협정을 체결하자고 했습니다.
북핵 문제와 평화체제에 대한 포괄적인 접근으로 완전한 비핵화와 함께 평화협정 체결을 추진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께서 작년에 어, 독일에서 이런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문재인 대통령께서 사월 남북 정상회담에서 휴전협정을 종전협정으로 바꾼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목사님, 이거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바라봐야 됩니까?
저는 뭐 지금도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우리 정부가 뭐 지금 에, 정상회담을 한다, 그다음에 북한의 핵을 포기한다, 이런 문제가 이제 대두되니까 국민들이 흥분돼 가지고 이 땅의 평화가 완전히 정착되거나 무슨 북한이 완전히 변한 것처럼 이렇게 지금 에, 생각하는 국민들도 많은 것 같고요.
예. 예.
제가 먼저 번에 그, 어, 이발소에 한번 가서 이발을 하는데, 이발소에는 에, 그 여자들도 많이 와요.
네.
파마 아래.
예.
그 여자들 쭉 와서 얘기를 하는데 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젠 뭐 통일이 다 된 거 아니야?
아.
뭐 이러면서.
예, 예.
그래서 나는 저게 진짜 국민들의 정말 그 생각이다 하는 걸 내가 들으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몰라요.
예. 예. 아. 아, 예.
그래서 이제 말한 바와 같이 종전협정이라는 건 우리는 지금 휴전협정 아니에요. 정전협정이거든요.
그렇죠.
전쟁이 좀 쉬, 쉬는 상태예요.
쉬는 상태죠.
예, 쉬는 상태인데 이걸 이제 완전히 예, 끝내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끝내겠다는 거 좋지요. 얼핏 생각하면 휴전협정을 끝내겠다는데 나빠할 사람 누가 있어요?
네.
얼핏 생각하면 그래요. 근데 문제는 이건 북한도 지금 주장하는 걸, 주장하는 거예요. 근데 종전협정이 끝나면 다음 뭐가 있는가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종전협정이 끝나면 다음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유엔군을 뭐, 유엔군을 비롯한 이 미군이 한국에 대해서 간섭할 필요도 없고 나가라.
예.
철수하라는 거예요.
예.
예. 그 종전협정이나 평화협정은 이제 같이 갈 수 있는데 그것이 이제 이루어지면 어, 어, 여기는 미군이 주둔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합법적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
나가면 그다음에 예, 그렇기 때문에 나는 우리 대통령이 베를린 가서 연설할 때 이분이 마지막 기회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전에 북한 노동당은 노동당 규약에 남조선을 해방하겠다는 당면 목적을 명시한 그 강령을 처리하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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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무언가 해볼 수 있겠다 하는 걸 얘기를 했어야 돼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거는 그대로 남아있는데 왜 그거는 그대로 남아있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 남침 저 이제 적화 같다는 거거든요.
예, 예. 음, 네.
남조선을 해방하고 이 땅에 인민민주주의 제도를 수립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민주주의도 여러 가지입니다. 인민민주주의가 있고 자유민주주의 있고 무슨 민주주의 여러 가지 우회민주주의가 있고 여러 가지 민주주의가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 뭐 헌법 새로 하면서도 처음에 자유라는 말을 빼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네.
자유 빼면 아무 민주주의 갖다 붙이면 민주주의예요.
예.
우리 민주주의 국가니까.
예.
북한, 북한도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조선민주주의.
예. 근데 그와 같은 노동당 규약에 있는 민주주의 국가로, 인민민주주의 국가를 여기 만들어 갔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군요.
이걸 똑바로 알아야 돼. 음.
그러면, 그러면 저희들 입장에서 바라볼 때, 그러니까 북한이 바라볼 때, 우리가 바라보는 게 아니라 북한이 바라볼 때 휴전협정을 종전협정으로 바꾼다는 이 의미가 어쩌면 한국의 이 적화가 끝난 상태에서 백기를 들고 투항하는 의미도 있겠네요.
당연하죠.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핵을 포기하기 전에도 북한은 적화 같다 그랬어요.
예. 예. 예, 예, 예.
핵을, 핵을 가지기 전에도, 핵을 보유하기 전에도 그 사람들의 사명은 이게 적화예요.
예.
예.
네.
근데 지금 핵을 가졌으니까, 그러니까 핵을 포기하면은 종전협정, 뭐 평화협정 하겠다. 이것이 아니라 북한 노동당 정권이 존재하는 한 평화협정과 종전협정 말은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예.
음.
어, 그렇군요. 그렇군요.
아니, 핵 보유했기 때문에 핵 없애는 값으로 종전협정 하겠다?
예.
그러면 핵을 보유하지 않았을 땐 어떡할 뻔했어요? 핵을 보유하지 않았을 때는 어떡할 뻔했는가 말이에요. 에?
그렇죠.
예? 그,
아, 그러니까 핵이 없을 때도 전쟁도 일어났고 계속 남침 위협이 있었고, 예, 계속 군사적 협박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 아, 그러면, 예. 그러니까 핵을 보유하기 전에도 그랬는데, 그러면 핵을 포기하면은 핵을 포기하기, 핵이 없었던 시대의 그 시대가 계속, 어, 뭐, 돼도 되는가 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런데 이게 이제 이상하게 어, 핵하고 연결되면서
응? 우리 국민들은 핵만 포기하면 뭔가 다 해결될 것 같은데, 우리가 핵, 북한이 핵을 보유하기, 보유하기 이전의 상황을 한번 돌이켜보자고요.
그렇죠.
어, 어떻게 했는가고.
그 팔이팔 그렇죠.
예, 역사적으로 어떻게 했는가고 한번 보자고요.
팔이팔 그, 그 저기 뭐죠?
예? 아, 지금 뭐 통일부에서는 아, 육이오 남침 그것도 교육에서 뭐 다 뺐다며요. 예?
맞습니다.
예?
사실은 지금 저희가 분단이 돼 있는, 분단이 되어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북한이 공산왕조 체제를 채택하고 있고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에, 이 지금 휴전협정을 종전협정, 휴, 완전 정전협정으로 바꾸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목사님?
그렇죠. 근데 이, 어, 나는 이번에 그 우리 특사단들이 올라갔던 거 아닙니까?
예.
올라갔는데 김정은을 만났어요.
네.
그런데 뭐 돌아와서 이제 그, 에, 하는 얘기는 미국에 가서도 그러고 중국 뭐 일본 뭐 이거 러시아를 비롯한 지금 돌아가면서 에, 대화 분위기를 조성하느라고 지금 애쓰는데, 에, 김정일은 뭐 호방하다.
예.
아주 뭐, 예, 통이 크다.
네.
리더력이 있다. 그래서 우리를 많이 배려했다. 아, 무슨, 아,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데 이건 김대중 대통령 때도 한 얘기예요.
맞아요.
김대중 대통령 때도 올라갔던 사람들이 어, 예, 뭐 호방하고 호탕하고, 내가 그래서 기독교, 우리 기독교 청년합인가 거기서 북한 선교 강의를 할 때 김대중 대통령을 따라 올라갔다가 온 사람이 강의라는 걸 내가 한번 들었어요.
뭐 김정일은 식견 있는 지도자 뭐 예. 네네네.
근데 뭐 김정일이 정말 뭐 인민의 지도자고 호방하고 호탕하고 뭐 일체 이래서 내가 강의 도중에 손들고 그러면 두말할 것 없이 김정일 장군을 통일 수령으로 모시자.
음.
우리, 우리 대한민국 역사의 대한민국 대통령들은 이런 적이 하나도 없지 않느냐.
아, 예. 예.
이런, 이런 대통령이 어디에 있었는가?
예.
없지 않느냐 우리는.
아, 예, 그렇죠.
근데 그분은 지금 이렇다니까. 아, 통일 수령으로 모십시다. 이렇게 아, 아, 그거야 뭐 아, 아, 할 방이 왜 강의하는 거고 지금.
아, 예.
그리고 내가 분명히 말하겠는데 협상 테이블에서 만찬장에서는 그들은 김일성이 외교력의 제스처를 배워가지고 팔도 흔들고 호탕하게 녹말도 하고, 에? 뭐 어, 상대 측에서 제기한 의견에 긍정적으로 답변하고 이럽니다.
예.
그러나 그것이 끝나고 딱 돌아서서 자기네 내부에 들어가서 회의할 때는 어떤 줄 압니까? 그 회의 참가해 봤어요? 이 새끼 저 새끼 합니다. 남조선 대통령 보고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하면서 회의하는 법이 없어요. 에? 김대중 대통령이라고 호칭을 붙이면서 회의하는 법이 없습니다. 저는 그때 그 카터, 미국의 카터가 북한에 갔다 와서 김일성이가 그 회의하는 걸 내가 녹음으로 받아서 알아요.
네.
김일성이가 하는 거 보세요. 에이, 카터 이놈의 새끼 말이야. 네 시간 만에 나한테 항복하더란 말이야. 이러면서 회의하더라고요.
네.
에? 이제 돌아서면 그들은 어떻게 이제 앞으로 해나갈 것인가를 내부에서 회의할 때는 정말 이건 우리가 보면은 예? 까무라치는 거예요. 까무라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걸 알아야 진짜 우리는 정보를 아는 거예요. 협상 테이블에서 만찬장에서 그걸 가지고 모든 걸 평가하면요, 우리는 그대로 그저 넘어가는 겁니다. 음.
그 지금 그러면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사월 남북 정상회담에서 모든 걸 다 한 큐에 끝내려고 지금 작정을 하신 것 같은데 이건, 이건 어떻게 바라봐야 되겠습니까?
작정할 거예요. 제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먼저 번에도 나와서 문재인 대통령은 안지바삐 지금 이, 이 정상회담을 하고 싶어 한다고. 왜? 노무현 대통령은 임기 말기에서 했기 때문에 뭐다고 박았지만은 뭐다고 다 빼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정상회담에서 어, 상의된 모든 문제를 완전히 뭐다고 받고 자기가 실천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실천하려니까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게다가 뭐 헌법 개정에 뭐 팔 년으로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자기가 또 팔 년 동안 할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한국도 북한처럼 공산 왕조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아, 뭐 다 되는 거죠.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이번에 회담에서 분명히 십사 선은 그대로 겠다가 이제 넣을 겁니다.
예.
그대로 넣고 그걸 그대로 이제 이끌고 나갈 거예요, 아마. 그래서 엔엘에이 그것도 이제 예, 내주게 되고요.
다 내주고?
이제 복잡하게 돼요, 이제. 게다가 이번에 또 그 외에 이것저것 뭐 다. 그래서 이, 이제 북한은 예, 죽어가던 게 숨통이 이제 확 트이게 되는 것이죠. 예.
예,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저 김대중 대통령 때도 김정일이 그때 거의 다, 거의 다 운명할 때인데, 예, 예, 근데 김대중 대통령이 숨통을 또 틔워줬단 말이에요.
그렇죠. 망명 그 요건까지 만들었잖아요.
그때 온화한 그 그때 집권당이었던 총리까지, 총리까지도 했어요. 그분이 티비 나와서 김대중 대통령이 어, 어, 그 북한에 준 돈이 핵 만드는 데 들어갔다는 근거는 없다. 이렇게 하기, 어, 그러기 때문에 내가 직접 그 이제 이게 시청자들 그 전화 받는 거 있잖아요.
어떻게 알아요? 네, 네, 네.
전화 내가 신청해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때 그러셨습니까?
예, 그 내가 뭐라 했는가 하면 돈은 갔습니다.
네.
북한 인민들의 생활은 낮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경제도 낮은 게 없습니다.
예.
근데 거미줄 쳤던 핵불뚝에서는 연기가 났습니다.
예.
이러면 증거가 되는 것이지 김정일 결재문건을 보고야 지금 근거가 있다고 말할, 말하겠는가?
예.
그러니까 이러면 아무 소리도 안 하더라고.
아, 그랬군요.
음.
그 지금 미북 정상회담이 어, 뭐 하여튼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제 <laughs> 남북 정상회담에 이어서 미북 정상회담, 트럼프, 김정은 간의 이제 정상회담을 통해서 한반도라는 이 배가 어디를 갈지 도저히 알 수 없는 이런 상황인데요. 목사님, 미북 정상회담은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제가 먼저 번에 여기에 나와서 한번 얘기를 했죠. 특사단이 가기 전이에요, 그때. 음. 대한민국은 북한에 이제 속을 것이고 미국도 속을 것입니다. 얘기를 했죠. 예?
그러니까 미국이 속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지금, 지금 상태에서는 속았다고 생각해요. 왜인가 하면, 어, 북한이 핵을 포기 안 하거든요.
아, 핵을 포기 안 한다.
예, 근데 핵을 포기하겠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지금 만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핵을 포기 안 하면 못 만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소, 북한이 속인 건데 소, 속아 넘어간 거죠.
미국은 지금 비핵화 안 하면 못 만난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북한은 참, 아, 이번에도 지금 내적으로는 자기네가 지금 이겼다고 많이 지금 내적으로는 떠들 겁니다. 왜인가 하면 핵이 없었더라면 우리가 남조선에서 저렇게 우리한테 와서 저럴 것인가?
꿉속거리겠는가?
예. 근데 미국도 우리가 핵이 없었다면 우리하고 상대해 줄 것인가?
아.
핵이 있었기 때문에 다 이거 이루어진 거다. 때문에 우리는 이겼다. 이렇게 하고 지금 할 거예요. 예, 자신 있게 지금 나올 거예요.
아, 그러면 뭐 핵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핵무력을 더욱더 강화하는 방향으로 갈 것 같은데.
핵무력을 강화하고 핵을 빈자로 해가지고 많은 걸 얻겠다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번 회담에서 우리 정부는 나는 뭐 신뢰가 안 갑니다만은 특히 트럼프 미국 정부는 정말 잘해야 돼요.
아, 그렇군요.
예. 몇 번 속았는데 지금까지.
그 지금 북한에서는요, 주민들이 올해 안으로 통일이 된다고 그렇게 좋아한답니다. 아주 통일 열기에 붕붕 떠서, 어, 있고, 어, 뭐 일각에서는 구월 구일이 통일 그 통일 한국을 선포하는 날이라고 하는데,
강성대국을 선포한다 그러잖아요.
예,
북한의 핵과 한국의 경제 플러스 강성대국 이렇게 방정식을 세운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게 그겁니까?
예? 그러면
그러면 이 한국에서는 지금 그래서 개헌을 밀어붙이고 있는 건가요? 북한하고 똑같이 헌법 만들려고?
아, 저는 뭐 아, 여러 가지 거기에 에, 뭐 대통령과 정, 에, 집권당의 의도가 거기에 반영돼 있을 거고 야당은 어떻게 하면 그걸 견제하겠는가 하는 의도도 이제 반영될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아, 이제 집권당과 아, 주권을 가진 정부는 항상 야당을 이깁니다. 예.
그러면 목사님, 지금 우리가 공산사회가 지금 눈앞, 아니 뭐 공산주의 선포가 지금 눈앞에 왔는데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음. 끝까지 우리는 에, 원칙적이고 어, 정말 그 진리를 이런 데서 자꾸 얘기를 해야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예, 우리 국민들이 예, 정말 옳게 이제 예, 분별할 수 있도록 자꾸 우리가 셔수를 줘야 돼요.
이게 말만 해갖고. 근데 말만 해갖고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우리 대한민국은 뭐 국민들이 일어나면 또 되잖아요. 북한처럼 뭐 아, 국민들이 일어났을 때 탱크 부대가 동원돼서 뭐 확 쓸어버리지도 못하잖아요. 이거는.
근데 만약 경우에 북한처럼 진짜 되면 그때 탱크가 밀지 않을까요?
음. 그때 되면 미룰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거는, 그거는 국가가 결심할 따름입니다.
그러면 지금 문재인을 빨리 끌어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탱크를 우리 밀기 전에 우리가 그 없애버려야지.
음.
탱크가 밀, 밀고 올 때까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근데 문제는 나는 우리 국민들이에요. 국민들이, 예? 뭐, 도대체 깊이 있게 북한을 알지도 못하는 데다가 우리 민족끼리 통일하자고 북한을 자꾸 길잖아요. 난 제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북한이 우리 민족끼리 좋지요. 이 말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민족끼리 하자는데 나빠할 사람 어디 있고 반대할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근데 북한의 우리 민족의 정체성은 김일성 민족입니다. 조국도 김일성 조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부르는 조국은 북한과 한국까지를 포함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우리 민족끼리 통일하자는 건 우리의 김일성 사상으로 통일하자라고 말 못해서 우리 민족끼리라는 말을 갖다 하는 거예요. 응?
그러면 지금 디데이가 한 달 조금 남았어요.
음.
사월 말에 문재인이 김정은을 만나서 종전협정을 체결하고 평화체제로 들어가게 되면 그거는 평화체제가 아니라 우리가 공산화된 체제에서 살게 되는
대단할 겁니다, 아마.
아니 뭐 정, 에, 정전협정이나 평화협정이나 뭐 이런 걸로 이제 체결되면 이제 뭐 미군은 여기 있을 명분이 없으니까 나갈 것이고, 이렇게 되면 뭐 통일이 그저 된 것이죠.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근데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응.
애청자 여러분, 그 가, 가족들에게, 식구들에게 이거 많이 알려주세요. 이게 심주일 목사님은 북한에서 인민무력부 정치장교로 활동하시다 오신, 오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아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현실적이고, 예, 훨씬 더 구체적인 그 상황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이거 정말 큰일 났습니다. 근데 요즘에 그 클릭수도 많이 떨어져가지고 뭐 유튜브 코리아에서 우리 거를 못 보게 뭐 이렇게 방해를 넣는지, 예, 이런데 저희들이 뭐 클릭수 많이 올라가는데 너무 신경 쓰는 건 아니지만 이런 중요한 내용들은 국민 여러분들이 꼭 알고 우리가 탱크에 깔려서 죽기 전에 이거 빨리 탱크가 밀려오는 상황을 막아야 되지 않느냐, 이런 우리가 피 터지는 안타까움을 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아, 참 참담합니다. 목사님.
저는 우리 국민들이 이제 이렇게 되면 외국으로 나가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말씀들 하시지 마시고 대한민국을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북한도 잘 알아야 되고 또 지금 정부의 정체성도 잘 알아야 되고, 정말 나는 어느 한 그, 아, 이제 그 인터넷에서 그걸 봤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신영복 씨를 이렇게 좋아한대요.
네, 공산주의자.
예, 신영복 씨는 통일혁명당 안에서 김종태와 같이 일하던 사람이거든요.
<laughs> 예.
근데 김종태는 뭐, 어, 처형됐고, 그래서 북한은 그걸 기리기 위해서 평양에다 김종태 전기기관차 공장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어, <clears throat>
그뿐입니까 뭐. 김종태 철도대학인가 그런 것도 있어요.
예, 그렇게 지금 그 이름을 길이길이 이제 전하고 있는데, 예, 신영복인 그 밑에서 일하던 사람인데 우리 국가보안법에서 감옥에도 갔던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나와가지고도 뭐 전향한 것도 없고, 어, 그런데 그런 분을, 어, 문재인 대통령은 사상가로서 아주 존경한다고 뭐 그런 걸 내가 한번 보면서, 야, 이 참 이럴 수가 있나, 어? 이럴 수가 있는가, 에? 어, 그러면서 참 생각이 뭐 묘해지더라고. 에?
지금 우리 국민들이 원했던 대통령과 현재의 현, 현실의 대통령은 다른 사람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원했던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국정을 올바로 운영해 나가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발전시켜서 국민들에게 보다 유익하고 이 대한민국의 국가가 보다 바람직한 방향으로 발전해 나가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보장되는 그러한 어, 국정 운영을 하는 대통령을 원했는데, 현재의 대통령은 실질적으로 공산주의를 아주 신봉하고 공산주의적 시책들을 대한민국에 주입하려고 하고, 또 북한의 공산 왕조 세력과 야합을 해서 북한의 김정은에게 이 대한민국의 이 모든 것을 갖다가 이렇게 그 항복하는, 그 갖다 바치는 그런 실질적인 행위를 하는 그런 대통령이라는 것이 시간이 흐를수록 지금 하나하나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정상회담이 끝나면 개성도 부활할 것이고 금강산도 부활할 것이고 백두산도 이제 그 완전히 길이 열릴 거예요. 우리 국민 여러분은 그 길이 열리면 좋지 이렇게만 생각지 마시고 그 뒤에 숨은 이 그 의도를 잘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 저희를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 솔직히 말해서 백두산 길은요. 백두산 거기에 가면은 거기는 김일성이 혁명 역사의 대로천 박물관이에요. 그건 자기도 모르게 이제 에, 거기 가면 거기에 끌려들어가게 돼 있고 교육받게 돼 있고 세뇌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면 사상적으로도 여러 가지 측면에서 나라가 강국이 된다는 게 무엇입니까? 우선 경제력이 아주 에, 강해야 되고요. 그 다음엔 군사력입니다. 군사력과 경제력 플러스 강대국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안보체제는 북한은 핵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물리적으로 그 핵을 제압할 수 있는 아무것도 없어요. 말로만 하는 거예요. 말로만 핵포기 시킨다고 그러고 말로만 평화를 이룬다고 하는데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강성대국은요. 북한이 말하는 강성대국은 그래서 자기네 핵과 대한민국의 경제 플러스 강성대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경제력도 발전시키고 정말 이 군사무력도 발전시켜서 정말 그 고슴도치형 방어체제와 치타형 공격 그 체제를 갖춘 그런 강성대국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아무리 강대국들도 우리 대한민국은 얼씬도 다치지 못하는 이런 국가를 만들어야지. 이건 뭐 한쪽엔 핵을 가지고 지금 하는데 핵 그늘 밑에 무슨 평화가 있고 핵 그늘 밑에 무슨 그, 이, 이 통일이 있습니까? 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있을 수도 없는 건데 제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정말 냉정하게 생각하고 냉철하게 분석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정말 자유, 어, 대한민국, 하나님이 보호하사 대한민국을 우리는 끝까지 지키는, 예? 우리 국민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해외에 있는 우리 동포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일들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만일 우리 대한민국에서 크게 일이 일어나면은 외국에 나가 있던 분들도 다 한국으로 들어오십시오. 다 들어와서 함께 싸워서 이 나라 지켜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 많은, 그, 많은 분들이 평화협정을 체결하고 남북 간의 일국이체제, 일국이체제, 어, 지금 중국과 홍콩과의 관계 같은 그런 것을 지금 희망하고 있고, 북한에서도 역시 일국이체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자기네가 중국이고 남한이 홍콩이 된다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중국은 이미, 이미 전에 장개석 정부하고 모택동 정권하고 어, 남북 합작을 했죠. 그래서 누가 망했습니까? 장개석 자유 어, 그 진영이 망했죠. 그리고 어, 지금 또 연방제 통일을 감행했던 또 하나의 국가가 있는데 바로 예멘입니다. 예멘은 어, 북부 예멘과 남부 예멘이 그 좌우 합작을 해서 남북 연방제를 했죠. 그런데 지금 민, 그 예멘은 지금 수년 동안 계속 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내전이 지금 아주 심각하게 돼 있죠. 그리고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있고요. 그, 에, 잘 살던 자유진영 그 예멘은 경제가 완전히 추락을 했고요. 지금 문재인이 추진하고 있는 종전협정, 이 평화연방제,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발상인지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도 이것에 대해서 나이브하게 너무나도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을 팔아먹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말아서 말아서 북한에 갖다 바치고 한반도를 또 다른 내전 상황으로 치닫게 하는 이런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그 어, 조선일보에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 이제 남북협상 테이블에 종전 선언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국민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시도인지 여러분들 깨닫지 못하면 여러분들의 머리 위에 탱크가 휩쓸고 지나가게 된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laughs> 오늘 또 좋은 방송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예. 뭐, 시간, 예, 어, 뭐, 전 다 했어요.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다 했고, 어, 앞으로, 예, 예, 다음 시간, 다음부터는 시간이 좀 없을 것 같아요.
다 하셨습니까? 다음 시간에도 또 못 나오신다 그러지 마시고 나오셔가지고 계속 하셔야지.
음.
한 달에 한 번 오셔가지고 예, 그 중앙당 간부들만 교육하지 마시고 대한민국 젊은이들을 깨우쳐서 이 공산당이 얼마나 야만적인 것들인지, 예, 이 공산주의자들이 얼마나 추악한 것들인지 알려주셔야 됩니다.
어, 우리 국민들이 이번에 평창과 대북 특사 평양에 갔던 것과 관련해서 어, 북한을 잘못 이해할 수 있는 어, 그런 분위기가 지금 조성됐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에, 진짜 북한, 뒤에 보이지 않는 북한, 이런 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그저 뭐 그 협상 테이블에 나온 김정은이 웃으면서 얘기를 하고 우리 대표단 발해주고 이런 것만 보고 북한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큰 야단이에요.
그렇죠.
예.
김대중이가 평양을 가지 않았으면 이미 우리는 통일된 자유 한반도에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김대중이가 평양을 갔기 때문에 통일은 이십 년 멀어졌고, 문재인이가 종전을 선언함으로써 대한민국은 이제 치열한 내전 상황에 휩싸여서 우리가 진짜로 피 흘리는 그런 시간이 오게 될지 모른다는 사실 국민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